2부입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가서. 근데 이렇게 미키마우스 얘도 노트예요. 근데 이게 무슨 노트냐면 이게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나인보 OPP 봉투에서 오답 노트라고 적혀있죠. 여기 이게 오답 노트예요. 이거 오답 노트인데 자, 오답 노트 이런 거 하려고 했는데 살려고 해요. 왜냐하면 여기 위에 공책들이 있는데 저런 거에다가 막 오답 노트를 해요. 근데 맨날 쓸 때마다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걸 사야겠다라는 생각했는데 마침 딱 들어있네요. 완전, 완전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아, 이거는 저희 엄마가 주신 거예요. 받은 거 아니, 받은 거라고 할 수도 있죠. 그 다음은 <coughs> 이런 미키마우스인데 또 이런 건데 이렇게 귀여운 이런 걸 섞을 걸로 쓰려고 해요. 제가 미니어처 이런 거 뭐 딱히 쓸 데도 없어서 미니어처 섞을 거 할 때 이렇게 해서 뜯어 이렇게 섞을 걸로 쓸 거예요. 여기를 섞고 네, 이렇게 완전 많아요. 대량 있고요. 섞을 걸로 쓸 거예요. 그리고 이거 제가 그때 보고 완전 흥분했던 건데 이런 수첩 그냥 미키마우스 이런 그냥 수첩이에요. 이렇게 있는데 제일 보고 놀랐던 게 이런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짱이죠? 저희 체크리스트 막 떡메 있잖아요. 그 체크리스트 그걸로 사는데 얘는 여기 들어있어요. 짱이에요. 근데 이렇게 막 박혀있던 게 좀 그런데 뜯으면 막 그래서 가위로 자를 거고요. 이쁘게 이런 체크리스트가 부분 부분 있어요. 그리고 이런데 막 체크리스트, 아까 체크리스트 있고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 하고 완전 많이 체크리스트가 완전 많아요. 이 체크리스트 뒤에도 막 체크리스트가 중간중간 껴 있는데 이렇게 체크리스트 이렇게 있어요. 중간중간 체크리스트가. 이거는 미니어처 할 때 유용하게 쓸 거고요. 네. <clears throat> 이건 진짜 진짜 미니어처 할 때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체크리스트가 있어서. 그리고 이런 미키마우스 이런 게 있는데 얘는 얘랑 비슷한 거예요, 이거. 자, 이거랑 이런 공책이 있거든요. 공책을 따로 모아놓는 데가 있는데 이런 것도 막 뭐 날짜 쓰는 거? 이런 거에다 뭐 계획 같은 거 써도 되겠죠. To-do list와 이렇게. 이건 뭐 계획 같은 거 쓰거나 이렇게 있네요. 이런 공책 같은 거하고, 그리고 이거 이런 메모지 있잖아요. 제가 마침 메모지 이거 빨간 소녀? 네, 빨간 소녀 걸로 이게 한 개 있어요. 이렇게. 근데 제가 그걸 거의 다 썼거든요. 한 이만큼, 제일 많아요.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다 쓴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게 마침 필요해서 사야겠다라고 할 참에 이게 있었어요. 그래서 완전 완전 이게 완전 고맙고 <laughs> 일단 한 개씩 하면 이런 체크무늬랑 하트 이런 선 이런 거랑 얘도 화장실 욕조 그림? <laughs> 그리고 이런 굉장히, 아, 이게 이쁘네요. 이런 거, 이런 거. 다 이뻐요, 근데. 이렇게. 이런 거 이쁘다, 근데. 이런 거랑. 다 이쁜데요? 그리고 이런 거, 직사각형. 직사각형. 그림 이렇게 이쁘게 그려져 있습니다. 네. 자, 이런 이쁜 화사한 걸 좋아해요. 이렇게 이런 거를 좋아하는데 딱 마침 좋은 배경이 들어있고 그리고 좋은 타이밍에 딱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런 조그만한 가방이 있어요. 얘도 미키마우스고 이런 조그만한 가방 이렇게 여기가 손잡이고 이렇게 귀엽게 조그만한 가방이 있어요. 이걸 뭘 담으라는지 뜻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있고요. 뭐 책 같은 거 갖고 다니면 되겠죠? 근데 너무 애기 거야. <laughs> 귀여워요. 이렇게 있고 이제 마지막 아이고, 이런 파일이 있어요. 이런 거 아시죠? 이렇게 막 빼서 꽂은 다음에 다시 이렇게 끼는 거. 이런 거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런 게 있어요. 저 이거 영어 동아리, 학교에서 동아리 할 때 이런 파일 같은 걸 줘서 알게 됐는데 그림 이게 살짝 유치하더라고요. 조금 <laughs> 완전 이런 인어공주랑 공주인데 제가 이제 5학년 올라가는데 이런 유치한 걸 쓰겠냐고. <laughs> 하하하하 그런 생각을 했긴 했어요. 아이고, 떨어졌어. 정리 좀 할게요. 놀 자리가 없어. 네, 이렇게 거치대를 지금 제 책상을 다 꽉 채웠어요. 이렇게 책상 위를 다 꽉 채웠거든요. 지금 제가 거치대를 빼고 이렇게 손캠으로 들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 OPP 때문에 한쪽은 마감, 아이고, 그리고 이런 것 때문에 한쪽 마감, 그리고 이 김은채님, 그 미니 꿀꿀이님 덕분에 한쪽도 마감. 그래서 제 책상 지금 꽉 찼어요. 아, 그리고 이거의 진짜 의미는 이 가방 같아요. 이 가방이 학교 말고 막 학원 갖고 다니던 애, 다니고 이런 가방 갖고 다니는 애들이나 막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방이 핵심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박혀, 이렇게 있고, 네. 이게 딱 이렇게 들어요. 네, 이상으로 그냥 아무것도 아닌 진짜 그냥 심심해서 한번 찍어본 촬영인데 올릴 수도 있고 안 올릴 수도 있는데 아마도 올릴 거예요. 아마도. 네, 이렇게 있었고요. 네, 제가 선물 보낼 때 이 중에서 몇 개 보낼 수 있으면 보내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이렇게. 네, 이상으로 마치겠고 많이 구독해주세요. 조회수라도 많아도 괜찮으니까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